이 마이크를 쓰면 안 되는 상황인 모양이군요. 저, 저는 선거 얘기를 할 생각이 없는데 아, 제가 들어오면서 이 생각을 했습니다. 괜히 왔다. 안 와도 될 정도로 열기도 많고 너무, 너무 잘하고 계신데 딴 데 갈걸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 종로가 대한민국 정치 일 번지라고 불립니다. 그만큼 상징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공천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서 이제 현장을 가기로 했는데 그 첫 번째로 우리 곽상언 후보가 있는 종로, 어, 특별히 선택한 의미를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네! 반드시 이겨야 되겠다 다짐하시죠? 네! 자신 있습니까? 네! 자신 있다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제가 존경하는 노무현 대통령님의 꿈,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 사람 사는 세상, 아, 제가 꿈꾸는 억강부약의 함께 사는 세상, 대동세상을 우리 종로에서 우리 곽상언 후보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으로 믿습니다. 아, 이번, 이번 선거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그야말로 이 년도 안 되는 이 짧은 시간에 우리 모두가 상상도 하지 못할 민주주의 파괴 역사적 퇴행을 만들어냈습니다. 희망을 모두 싹을 잘랐습니다. 이제 다시 우리가 희망을 되살리고 파괴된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국민들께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낫겠다, 더 이상 나빠지지는 않겠다 라고 믿어지는 그런 세상 우리가 꼭 만들어야 되고 만들 자신 있으시죠? 네! 힘을 합칩시다. 온갖 희한한 소리들이 난무해도 우리는 한 발짝씩 앞으로 나갑니다. 역사는 그렇게 앞으로 진보해왔고 앞으로도 잠시의 흔들림이 있을지는 몰라도 전진할 것입니다. 그 역사적 전진에 우리 곽상언 후보가 최선두에 서 계실 겁니다. 덩치도 크고 잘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종로가 어렵다고 합니다. 아, 그러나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의 꿈이 남아있는 곳이고 우리 곽상언 후보가 그 뒤를 이을 것입니다. 종로 구민과 함께 깨어있는 대한민국의 국민들과 함께 이번 총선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곽상언과 함께 반드시 승리합시다, 여러분. 곽상언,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우리 곽상언 후보의 이재명 대표님 환영사와 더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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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
각오의 말씀.
예, 예. 아, 이, 이 선거복장을 입고 이 마이크를 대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요. 그 선거용 그 말씀은 못 드리고, 이재명 대표님께서 특별히 이곳 종로를 처음으로 방문해 주신, 주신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종로에서 이루어지면 전국에서 이루어집니다. 그 시작을 종로 국민께서 움켜쥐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꼭 같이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재명 연호 세 번, 곽상언 세 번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마이크맨이라서 마이크가 없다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 이해를 해 주십시오. 자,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이재명! 곽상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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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곽상언 후보하고 박찬대가 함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압니까? 승리의 기운이 꽉 찬대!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와중에도 자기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정치는 이렇게 열심히 정말 악착같이 해야 됩니다. 기회만 되면 선전해야 됩니다. 네. 자다가 깨서도 해야 됩니다. 화장실에 앉아서도 해야 됩니다. 어쨌든 물방울이 모여서 바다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 여기 계신 분들만 정말 총력을 다해 주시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모여서 역사를 만들 것입니다. 자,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러면은 지금 일정상 저 창신시장에서 지금 대표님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 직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부터 지역의 사무실 대소측에서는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이해하시죠?
사무실에는 표가 없다. 세 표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현장으로 가야 됩니다. 두 표 부족하다 그러면은 부부만 찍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명을 더 설득하도록 세 표가 부족하다. 아무리 많이 남아도 남는다고 하면 게을러지기 때문에 언제나 세 표가 부족하다. 이렇게 해주십시오.
창신시장으로 갑니다.